전통식품과 함께하는 한 끼 시작합니다. 오늘은 쿠팡 기획전에서 팔월 한 달간 진행되는 전통식품 품질 인증제도 인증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전통식품 품질 인증제도란 국내산 농수산물을 주 원료로 해서 전통 제조 방식을 통해 만들어낸 우수한 전통식품에 대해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이러한 인증을 거친 전통식품을 쿠팡을 통해 집에서도 신선하고 빠르게 만나볼 수 있어요. 다양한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구성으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전통식품 품질 인증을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품질과 맛은 고민 NO! 저는 다양한 전통식품 품질 인증 제품 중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박신의 누룽지를 선택했어요. 백 퍼센트 국내산 쌀, 해썹 제조시설에서 만들어져 깨끗하고 풍미 깊은 전통의 누룽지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쿠팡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주문 다음날 받을 수 있었어요. 포장이 꽤 근사해서 선물로도 좋겠는데요. 전통식품 품질 인증마크 꽝! 헉, 다섯 봉지가 들었네요. 한동안은 군것질거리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박신의 누룽지는 그냥 먹어도 맛있고 뒷면 조리법을 이용해 다양한 레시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누룽지의 동그란 모양이 예쁘네요. 원반처럼 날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삭함이 대체 불가입니다. 집에서 유튜브 볼 때 간단한 간식거리로도 좋고 입맛 없을 때 박신의 누룽지로 간단한 누룽지탕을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끓이는 동안 고소한 냄새가 나서 배가 많이 고파지네요. 아침 식사 준비! 누룽지탕을 그릇에 가득 담고 엄마표 정성 가득한 반찬과 함께 아침 식사를 시작합니다. 향과 맛이 지금껏 먹어봤던 제품들과는 확실히 달랐어요. 이렇게 먹으면 두 그릇, 세 그릇도 거뜬하겠네요. 볶음김치 하나 올려서 먹으면 너무 맛있겠죠? 오늘 전통식품 품질 인증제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품질 인증제도와 마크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